너를 숨 쉴 때마다 아찔하게 날아가 계속 들이켜. Your love is helium, helium.
자, 앨범이 도착을 했습니다. 이게 일단 요거는 위버스에서 온 거고 요거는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 온 거거든요. 일단 이게 어제 온 거고 이건 오늘 왔는데요. 제가 이게 따로따로 시켰다 보니까 다른 날에 올 줄 알았는데 1일 차이밖에 안 나가지고 네, 그래서 같이 뜯고 있습니다. 같이 뜯으려고 하고 있고요. 마음의 준비를 이틀째 하고 있는데 원래 아침에 뜯으려고 했거든요. 아침에 뜯으려고 했던 거를 오후로 밀어버리고 오후에 뜯으려고 했던 거를 밤에 밀었거든요. 지금 밤까지 밀어서 지금 10시 반이 넘었는데 뜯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더 이상 미루면 끝도 없을 것 같아서 일단 위버스 반부터 뜯어볼 건데 이거는 세트를 시킨 거고요. 이거는 보이스 키링 하나, 엔진반 3개, 일반반 랜덤 1개, 위버스 버전 1개 이렇게 시켰습니다. 그러면 위버스 버전부터 한번 뜯어볼게요. 솔직히 지금 무게가 오히려 세트보다 이게 더 가벼워요. 이게 더 많이 들어있거든요. 일단 제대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너무 무섭습니다. 진짜 뜯습니다, 저. 진짜 뜯습니다. 와, 개 떨린다, 이거. 와, 아, 나 지금 글렀어. 아니, 제가 특전을 보고 카톡에서 샀거든요. 특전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와, 나 인생에서 이렇게 떨린 적 처음인 것 같아. 와, 미쳤다. 헐. 진짜 내가 이걸 가질 줄이야. 와, 저 진짜 정원이 안 오면 망하거든요. 나 어떡해. 특전이 보이지가 않는다. 헐. 나 어떡해. 자, 꺼내볼게요. 제가 지금 벨보아도 지금 다 망가져가지고. 오! 오! 오, 양정원 버전 왔다. 대박인데? 제이 버전이 왔군요. 하, 정원이 버전은 왔는데, 하, 제이랑 니킨가 희승인가 이거 모르겠다. 정원이 버전은 왔네요. 이건 뭐죠? 아, 스티커 일단 오케이. 꺼내보자. 특전. 특전, 특전, 특전. 오씨! 나 지금 약간 양정원을 봤는데? 오케이. 저만 정원이 본 거 아니죠, 여러분? 헐, 이게 무슨 버전이죠, 여러분? 그게 뭐, 이거 포비든 버전. 아, 애프터 나이트인가? 그, 뭐지? 그게 왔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오케이. 정원이 버전이 왔고요. 하, 진짜 왜 이렇게 온 거지? 오케이, 일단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아, 제가 지금 이게 올 줄 몰랐거든요? 제가 이렇게만 사가지고 안 올 줄 알았는데. 하, 그렇구나. 배지랑 일단 쓸 데는 없지만 한번 요거부터 봐볼게요. 아, 근데 제가 지금 여기서 정원이를 본 것 같거든요? 아닌가? 희승이었나? 아, 미치겠다. 저 지금 이제 컷 편집할 그런 건 신경을 쓰지 않겠습니다. 저 지금 굉장히 흥분된 상태고요.
엣지부터 이거 포비든 버전이 왔네요. 오케이. 스티커는 아, 지금 잠옷 상태가 조금 그렇습니다. 오케이, 있습니다. 당연히 위공포를 봐야죠. 갑니다. 하나, 둘, 셋. 니키. 니키. 하나, 둘, 이승일 것 같아. 제이나. 맞지? 하나, 둘, 셋. 와, 근데 나 진짜 운이 없다. 아니, 오, 최애부터, 진짜, 아, 최애부터 7회까지 있잖아요? 제가 4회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5, 6, 7은 안 되거든요? 근데 5, 6, 7이 나왔어요, 지금. 일단 알았어. <laughs> 아, 나 몰라. <laughs> 아니, 어떡해. 1번만 한 개 샀는데 정원이를 주냐? 개미쳤는데? 와, 개졸았다. 아, 내가 차이는 알아본다니까. 아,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심했다. 아, 5, 6, 7 너무 심한 거 아니야? 괜찮아요, 괜찮아. 정원이 이거 제 엔진 친구랑 교환하면 되니까 괜찮습니다. 미니 포토랑 포카. 아, 근데 진짜 심했다. 아, 진짜 이게 정원일까 아닐까 생각했는데 진짜 양정원이네요. 나는 확실히 박종성 잡이야. 나는 진짜 박종성 잡인가 봐. 저는 종성이밖에 안 나와요. 앨범만 까면 그냥 제이밖에 안 나와요. 근데 지금 이거 너무 장난 아니었다. 어떻게 1번만 하나를 샀는데 정원이 혼자 나오냐고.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쁘네. 포카 예쁘다. 오케이. 그럼 이해해주지 뭐. 예쁘네. 많이 예쁘다. 일단 이렇게 특전이 맞고요. 제가 처음에 두 번째 희생이 깔 때 희생이랑 제이 예상했던 거 아시죠? 아, 내가 이래. 와, 근데 진짜 나 아직도 안 믿겨. 이거 어떻게 양정원이 오지? 와, 진짜 미쳤다. 너무 이쁜데? 사김통 온다. 오케이. 됐고요. 아, 미치겠다. 진짜 어떡하냐. 위버스만 까보겠습니다. 아, 아무것도 하기 싫어. 뭔가 김선우 있을 것 같다. <laughs> 뭔가 김선우 있을 것 같아. 근데 이거 솔직히 유광으로 내주면 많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단체 포카. QR.
이게 처음 양정원이죠? 그럼 니키겠네? 근데 이번 위버스는 진짜 좋다. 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박성훈, 오씨! 제이크, 오, 제이크 예쁜데? 백종성. 아, 근데 어떻게 특전이 어떻게 저래 오지? 아, 짜증나네. 이승. 성훈이랑 선우 맞았으면 완벽했잖아. 양정원. 포카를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거든요. 포카를 나중에 완전 한 방에 깔지 아니면 그냥 지금 깔아서 뭐. 하나, 둘, 셋. 와! 와! 미쳤다! 어? 말도 안 되지. 아니야, 말도 안 되지, 이거는. 어, 잠깐만. 어? 아주, 자, 요즘 일이 많이 잘 안 터졌거든요. 아, 정의 세트, 정의 세트. 제이크! 너무 이뻐! 자, 요즘 일이 잘 안 터졌거든요? 이 얘기 찾아와주네. 와, 너무 이쁜데? 와, 진짜 이쁘다. 어떻게 정원이가 나에게? 와, 말도 안 되지, 이거는. 말도 안 되지, 이거는. 와, 나 양정원 잡인가 봐. <laughs> 아, 네. 자, 그러면 다음은 요거. 제이 버전인데요. 아니, 어떻게 또 이리 오냐고. 아! 그래도 정원이 버전 왔으니까 이해해주겠습니다. 여기서 램포가 미치겠다. 처음에 정원이랑 제이랑 되게 헷갈렸는데 계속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왜 보일러 한다. 보일러 한다. 보일러 한다. 보일러 한다. 와, 진짜 신문지 같아. 재질이 완전 미쳤는데요? 이 제이 버전 내가 팔아야겠어. 홀리 쉣. 와, 진짜 틱톡에서만 봤는데. 가사지 약간 이쁘다. 너무 이쁜데? 머니. 스티커. 이건 엽서죠? 오케이. 이거 CD인가요? 아, 나 이거 너무 귀여워. <gasps> 정성아. 아, 나 계속 봐. 너무 이쁜데? 아, 잘생겼는데? 이거 어떡하지? 나 팔아야 되나? 이거 말아야 되나? 미치겠네, 이거. 아씨. CD. <gasps> 와, 얼굴 있어. 예쁩니다. 이거는 포스터. 와우! 너무 잘생겼어. 오케이. 와, 포카다. 어떡하냐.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건 제이죠? 예쁨, 예쁨. 셋. 와! 와! 개도 났는데? 야, 나 지금, 와. 야, 나 이거, 야, 나 복권 사도 될 것 같아, 지금. 야, 나 복권 사도 될 것 같은데? 엄마, 나 복권 사도 될 것 같아!
와. 와. 아, 잠깐만. 아, 나 울 것 같아. 최애는 두 번까지는 중복 허용. 세 번은 나도 좀 그렇다. 최애라도. 와, 진짜 개쩐다. 와, 여러분, 정원이 저 지금. 와. 여러분, 제가 이번엔 진짜 호들갑을 안 떨려고 했거든요. 근데 그럴 수가 없어요. 그럴 수가 없고요. 다음은 니키입니다. 니키가 희승이가 진짜 모르겠어요. 이 너무 헷갈려요, 니키랑 희승이가. 내가 봤을 때는 이게 니키 같아. 차라리 이승보다 니키를 줘. 어, 희승이네? 오케이, 오케이. 난 지금 정원이가 나왔기 때문에 누구여도 아무 상관이 없어. 어씨, 왜 이렇게 안 빠져? 어씨! 다른 분들 다 안 빠진다 하는데 진짜 안 빠지네요. 희승이 이거. 아, 돌겠다 진짜. 여권. 어? 이거, 엥? 이거 없었는데? 어씨. 나 이거 다 나오네, 씨. 아, 근데 진짜 말도 안 된다. 나 이거 진짜 믿을 수가 없는데? 엽서만 빠르게 볼게요. 아, 근데 요즘 이승이 좀 좋긴 해요. 갑자기 좀 좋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거든요. 희승이 너무 좋아요. 요즘 갑자기 또 너무 귀여워요. 아, CD. CD. 까는 족족마다 양정원이 다 나오네. 와우. 이뻐. 나 지금 포카를 볼 자신이 없어. 하, 자신이 없다. 선우 나와줬으면 좋겠다. 나 방금 니키 본 것 같은데. 아, 맞네. 아, 진짜. 아, 김선우 나오라고. 아, 진짜. 다음, 양정원. 양정원 버전 나왔어요, 여러분. 진짜 중복만 아니면 돼. 중복만 아니면. 아, 여러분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아, 어떻게 또 양정원이 나오니? 어떻게 또 내 최애인 너가 나오니? 운 지렸다. 오늘 최애잡이 됨. 아씨, 양정원 또 끝까지 봐야지. 아씨, 잘생겼네, 이거. 아, 어떡하면 좋아, 이거.
와씨, 이거 봐라. 너 진짜 누구 닮아서 그렇게 잘생겼니? 아, 진짜. 아, 나 이거 넣고 CD 틀어야겠다, 야. 아, 진짜 손 너무 나왔으면 좋겠어요. 홀리 쉣! 교보문고에서 선우랑 정원이를, 아니, 선우랑 성훈이를 사야 돼요. 아, 진짜 선우랑 정원이 나왔으면 됐잖아. 저 이거 너무 가지고 싶었습니다만. 하나, 둘, 셋. 여러분, 저 지금 모르고 지금 눈 감고 있거든요. 여러분이 봐주세요. 근데 제가 지금 눈 감고 있는 약간 느낌이 이희승이나 니키 느낌이 나거든요. 아, 김선우 느낌은 안 나. 하나, 둘, 셋. 오케이. 내가 지금 니키 느낌. 아, 나 진짜 미쳤다. 이걸 먼저 깔까요? 이걸 먼저 깔까요? 저는 이거 먼저 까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스 키링 한 개밖에 안 샀기 때문에 저 지금 심장이 겁나 조여가지고요. 보이스 키링은 진짜 제가 죽어서 깔 수도 있고요. 눈 밑에 갑자기 포카 나오지 않잖아요, 그죠? 모르겠어, 모르겠어, 모르겠어. 와, 나 니키잡인가 봐. 니키 다 나오네, 씨. 니키. 니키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이상한 스티커가 있고요. 야, QR 저리 치워라. 아! 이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하, 나 힘들다 지금. 이건 또 따로 빼놓을게요. 포카는 당연히 빼놔야 되고. 아, 종이 냄새 너무 심해. 오, 야, 이거 진짜 약간 너무 진짜 같아. 야, 이거 봐. 와, 이거 얼굴 어떡해? 양정원인가? 응? 응? 얘는 김성우, 얘는 양정원인가? 모르겠다. 이희승? 아니, 이희승 아니야. 양정원 같아. 박성훈, 이희승, 양정원, 김선우, 박종성, 니키, 박성훈, 제이크. 이거 누구야? 정원이네. 제가 제일 마지막으로 좋아하는 버전이 이거거든요. 하여간 일이 안 풀려 요즘은.
깝니다. 바로 깝니다. 과감하게. 와, 개쩐다. 저 그 디자이어 리시 U 버전 깠을 때도 이렇게 나왔거든요. 야, 개지린다. 정원이가 집을 잘 찾아온다. 오케이, 오케이, 완벽해요. 보이스 키링은 진짜 마지막에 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박스를 하나 더 들고 와야 되니까 포카 정리를 좀 하고 올게요. 자, 나열을 했고요. 지금 최, 4, 3, 4, 5, 1 그냥 따질 거 없이 그냥 막 놨고요. 아, 정원이 포카가 제일 많아요. 아, 저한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없어요. 근데 이런 일이 일어났다는 거는 지금 1회밖에 되지 않았는데 올해 오늘 다 썼다 이 말이거든요. 네, 제가 빠른 판단을 했습니다. 하, 뜯어볼게요. 아, 맞다. 특전 있었지. 아, 이거 카톡 특전. 아, 미치겠네 진짜. 이거 4개잖아요 여러분. 카톡 특전 4개잖아, 4개. 내가 그래서 샀다 이 말 아이가. 응? 제가 그래서 샀거든요. 지금 4개 있는 거 맞지 저거? 왜 하나로 보이냐? 말이 안 되는 소리 하자. 이거 4개, 이거 4개 맞지? 오케이. 아, 근데 이번 앨범 너무 가벼워요. 아, 잠깐만, 너무 떨려. 아, 씨. 가볼게요. 아, 나 진짜 미치겠네. 하나, 둘, 셋. 아, 잠깐, 잠깐만, 나 지금 느낌이 안 좋아. 나 지금 약간 느낌이 안 좋거든. 아, 또, 제이크, 니키, 2등, 제2가 나온 거야. 느낌이 안 좋아, 지금. 아, 또, 살짝 이럴 것 같다, 지금. 지금 이럴 것 같다, 약간. 나 지금 이럴 것 같다. 김선우. 저 지금 김선우 바꿨거든요. 홀리 쉣. 정원이 나왔으니까 됐어. 정원이 나왔으니까 됐는데, 지금 선우 없어요. 큰일 났다, 이거. 요 버전부터 까볼게요. 후, 다행이다. 정원이가 와서. 심장 떨려 죽는 줄 알았네. 아, 진짜. 교보문고에서. 저 진짜 앨범 많이 사가지고 오겠습니다. 이 앨범 까는 맛이 제대로 들렸다, 지금. 누굴까? 추측해볼게. 제이크다. 어, <gasps> 김선우다. 야, 포카도 좀 오지, 씨. 이딴 거 말고. 포카 봐야겠네. 중몽아, 정원이 나오지 마. 양정원 나오면 내가 확 그냥, 진짜 확. 아, 세트 싫어. 세트 싫어. 세트 싫은다. 제가 봤을 때 이제 양정원 안 나와요. 확실해요. 이제 양정원 안 나와. 저래 많이 나왔잖아. 나올 리가 없어. 이제 양정원 안 나와. 어씨, 왜 이렇게 어색하냐, 이거. <laughs> 저거만 보다 이거 이상하다.
아, 또 니키야. 아, 나 진짜 미치겠네. 나 김선우 오지게 안 나오네. 제 친구도 오지게 김선우 안 나왔던데요. 요렇게 있습니다. 요거까지. 요거는 내가 빼놓을게요. 요것도 있네요. 요건 CD입니다. 어! 방금 소리 너무 이상했다, 그죠? 아, 빨리 나오라고, 김선우. 아, 진짜. 빨리 나오라고. 저 일단 이거 빼놓을게요, 하나. 김선우 나오라고. 김선우 진짜 오지게 안 나오고. 여기서 정원이 나와주면 나 너무 행복할 것 같아. 이게 나이프구나. 스톤 버전이 나이프구나요. 아니, 저 포비든 버전이 나이프인 줄 알았는데 No Way Back이구나, 저게. 이렇다 내가. 이게 나이프구나. 스톤 버전이 나이프네요. 아, 몰랐습니다. 죄송합니다. 내가 봤을 때 여기서 제이 세트 나올 것 같아. 아, 진짜 뭔가 그렇다니까. 아, 근데 제가 아니에요. 하나, 둘, 셋. 봐봐, 맞지? 제이크. 아, 이제 지친다. 정원이 안 나와서. 이제 갑자기 재미가 없어졌네. 여러분, 이제 갑자기 재미가 없어지기 시작해요. 벌써? 헐. 괜찮아. 이틀 뒤에 난 앨범을 또 살 거기 때문에. 헐, 이거 꼽아졌어. 어씨, 무서워. <gasps> 박사! 엽서가 아니고 이거 미니 포스트 정원은 정원이가 안 나오네. 이거 근데 이런 스틱을 왜 주는 거예요? 나 아직도 이해 못하겠어. 필요 없는 걸 알 텐데. 예, 지금 데뷔한 지 좀 됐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사람들 아이디어를 낼 게 없어. 그래서 이렇게 한 거야 지금. CD. 아, 나 이거 들고 있는 양정원이 너무 가지고 싶다고. 아, 그거 내 갈망인데. 아, 진짜 정원 안 나오냐. 근데 갑자기 저 지금 실시간으로 표정 썩기 시작하거든요. 모르시겠지? 와, 김선우 진짜 안 나오네. 저 여기서 김선우랑 양정원 딱 나와주면 진짜 좋을 텐데. 그죠? 아니면 양정원 풀 세트이거나. 어, 씨! 야, 이거는! 어? 이거 원래 이런 거예요? 와, 뭔데 이거? 아이씨. 아, 나 또 보상해달라 할 뻔했네.
눈 밑에 붓기 오지 말자 빼. 여기서 정원이 나오면 나 진짜 올해 다 썼다. 갑니다. 먼저 보세요. 저 눈 감을게요. 하나, 둘, 셋. 약간 이거 양정원 느낌 나. 이거 약간 김성훈 느낌 난다. 하나, 둘, 셋. 야, 나 이거 가지고 싶은데. 저 이거 진짜 가지고 싶거든요. 이거 희승이 좀 예뻤어. 성훈이보단 정원이가 이쁜 것 같다. 네, 결국 이렇게 됐고요. 대망의 보이스 키링 까보겠습니다. 이거 그냥 열면 바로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와, 진짜 되게 비싸게 판매해놓고 왜 랜덤으로 주는 건지 난 참 이해가 안 간다. 와씨, 왜 이렇게 안 되나, 이거. 로또 사도 될 것 같다는 말 그 취소할게요. 이거 약간 이희승 느낌 나, 지금. 먼저 보세요. 아이, 나 그냥 볼래. 어? 박성훈이다! 미친. 박성훈인데? 야, 미쳤다. 헐, 개돌았는데? 교환해야겠다. <laughs> 와, 박성훈이다. 너무 귀여워! 나 그냥 이거 해도 될 것 같은데? 정원이 구하지 말까?
내가 지켜줄게. 아무 일도 없을 거야. 걱정하지 말고 나 봐봐. 내 손 꼭 잡고 있어.
와, 존나 설레.
내가 지켜줄게. 아무 일도 없을 거야. 걱정하지 말고 나 봐봐. 내 손 꼭 잡고 있어.
야, 나 박성훈 나왔다. 야, 성훈이라도 나온 게 어딥니까? 전 좋습니다. 일단 교환을 구해야 될 것 같아. 그래, 성훈이보단 정원이가 좋으니까. 하, 이제 제대로 포카 정리해볼까요? 여러분, 일단 정원이 7개, 희승이 4개, 니키가 5개인가? 니키가 5개, 종성이가 7개. 와, 나 진짜 박종성잡이야. 완전. 성훈이가 4개, 제이크가 4개. 와, 김선우 아예 안 나왔다. 야, 이거 문제 있는데. 단체 2개. 네, 성훈이는 제가 교환을 한번 구해볼게요. 하, 오케이. 일단 제대로 된 정리는 제가 따로 해야 될 것 같고, 일단 잠시 여기서 영상 끄겠습니다. 여러분, 정리를 끝냈고요. 지금 슬리브도 다 끼운 상태고요. 처음으로 최애잡이가 됐습니다. 종성이는 원래 제가 박종성잡이였고요. 최애가 극강의 박종성잡이를 따라갈 줄은 몰랐습니다. 네, 이렇게 앨범깡을 원래 했고요. 토요일 날 제가 이틀 뒤에 친구랑 앨범 사러 가니까 그때 또 앨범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갑니다. 바인더 정리는 개고생을 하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